자, 귀에 있는 흑대마가 굉장히 위험한 그런 장면이죠. 백이 이쪽을 지금 단점을 호구로 지키기 전에 그야말로 심심해서 한번 여기를 끊어본 그런 장면인데 흑이 응수를 잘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단수를 치면 늘었을 때 딱 봐도 양자충으로 흑이 더 이상은 수를 진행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자, 그렇다고 해서 흑이 여길 끊어가기에는 타이밍이 허락되지가 않죠. 자, 그래서 흑은 요 한 점을 잘 요리를 해야 되는데요. 그렇다면 밑으로 쳐가면 어떨까 싶습니다. 하지만 그냥 단수를 쳤을 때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좋아서 따냈을 때 되먹여치면은 양환격을 피할 수가 없는 그런 흑의 모습인데요. 그렇습니다. 마지막 수를 잘 뒀어야 돼요. 이 단수를 치기보다는 인내심을 발휘해서 요기를 한번 싹 이어주면 더 이상은 백이 이제 뭔가를 만들어 보기 어려운 그런 모습이죠. 자, 흑이 정말 인내심의 한 수를 발휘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아주 멋진 문제였습니다.